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왜 동대문 가고 있죠?
무슨 파티죠?
미국 가기 전.
여기 다 번호 아니, 아니니?
이것도 파자마긴 한데.
봐봐.
다 든 거구나.
지금 이렇게 다 닫힌 이유는 여섯 시에 폐점이래요. 근데 지금 시간 몇 시죠?
다섯 시 이십이 분이요.
그래서 다 이렇게 다 닫았어.
그럴 만도 하지.
그래서 이렇게 다 닫아서 무서워요.
우리도 알바할 때 늦게 오면 얼마나 짜증나니. 불화 처리해 그냥. 너네들이 너무 붙지 마.
블러 처리를 왜 해?
블러 처리, 블러 처리를 왜 해?
너네들이 너무 붙지 마. 너네들이 너무 붙지 마. 너무 튀어.
블러?
그래서 일정 간격 유지하고 씨.
우리부터.
오케이.
일정 간격 유지하라. 옆을 보고 앞을 봐야 돼.
아, 몸은 옆을 보고 앞에.
응.
야, 제일 어렵다.
너무 웃기잖아.
이다경 실패, 이다경 실패.
이다경, 이다 아니야, 잘했어.
아, 그래?
봐봐.
이다경 혼자 정자 세워준대.
에이, 이다경 실패했네.
아, 뭐야. 옆이 아니잖아.
야, 이게 뭐가 문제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렇게 아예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너무 몸이 너무 유연하다 얘.
돌아서 앞을 완전 봐야 돼.
알았어, 눌러봐.
너 무릎 안 아프니, 선우야?
이렇게? 야, 나 뒤질 것 같아. 잠깐만. 이렇게?
에이, 틀렸어, 너.
야, 진짜 허리가 뽀개져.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예 옆에 앉아서 이렇게?
응.
아, 됐어, 됐어. 이렇게?
응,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좀 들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넌
됐지?
다음.
진짜, 넌 아니긴 한데, 오케이, 넘어가.
야, 이다, 이다경 개 쉬운 거 알지?
다음 누구? 가경. 이거.
항상 하는 거. 이거지. 아니, 이렇게 하면 또 가야 돼.
입술, 입술, 입술 모아.
너 이거 해야 돼, 너.
알겠어.
누가 봐도 웃었어.
하나, 둘, 다시.
나랑해 뭐야. 아, 고마워. 생일도 아닌데 고마워.
생일을 못
이게 원래는 예뻤는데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쪼그라들었더라고.
팝콘 넣은 거야?
이거 우리가 만든 거야.
어, 진짜 어떻게 만들었어?
우리가 만든 건데
난 못 만들었어. 내가 어제 알바하는데 얘네가
어제 서울대 구간 가가지고 만든 거야.
그래.
너무 부끄러워서 진짜 너무
우리 이거 사가지고 생크림 바르고 메이킹 영상도 있어.
어.
메이킹 영상 찍었지 어제.
아, 대박이다.
너무 부끄럽더라고.
근데 왜 이렇게 가뭄이 들었어?
가뭄 들었대. 나 깜짝 놀랐어.
근교에서
고마워, 진짜.
어제를 보면 그나마 좀 낫더라고.
음, 영상으로 확인해.
영상으로 확인해.
왜 냄새 맡아? 불안해?
캐러멜 냄새.
<laughs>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잠깐만, 이거 영상이거든? 잠깐만. 이거.
아, 어제는 되게 진짜 예뻤어.
얘만 그런 건가?
어제 예뻤어.
맘에 들어. 너무 맘에 들어. 셀카. 아, 왜?
어제 예뻤는데.
야, 진짜 예뻐 지금도. 팍팍팍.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누구랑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옷을 맞춰 입고 예뻐.
이거 보세요.
너무 잘 어울려요. 저는 아줌마 같아. 저희 양말도 참고로 맞췄어요.
우리 이거 단체샷. 저 뭔 차이입니다.
같이 할래? 알겠다. 시, 시, 시작.
박영아, 너가 빨리 와줘야겠어.
일로 와봐.
어, 그러네. 무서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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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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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자, 너가 해야 되는 게 뭔 줄 알아?
아, 오케이.
시, 시, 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이게
이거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뭔데?
오케이. 시작.
잠깐만. 부딪혔어.
미안. 내가 너네 둘 다.
장우야, 부딪, 아, 나 부딪혔어. 니 부딪혀서 그래.
아, 이걸 해야 돼.
오케이.
야, 그, 왜 노를 맞춰야 돼?
시작. When, oh, when, oh,
오, 웬, 오.
아, 안 맞아.
when, oh, when, oh. 어, 다시.
시작.
시, 시, 시.
시, 시, 시작.
아, 왜만 해. 시작.
웬, 오, 웬, 오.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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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안 맞잖아. When.
<laughs> 저렇게까지 해야 되는 일이야?
화낸 거 아니야? 놀랍게도 화낸 거 아니야? 하나, 둘, 시작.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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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웬.
나, 내가, 내가 when 했어 나만 하는구나.
팔만 움직이는 거야?
다 같이 when을 하자.
다리도 움직여?
팔만, 팔만 시작.
시, 시, 시작.
When.
웬, 웬.
됐다, 됐다.
웬, 웬.
무서워.
무섭다.
야, 무서워.
야, 먹자고!
그리고, 그리고 아래서 찍어서 이상하잖아. 자.
끝장났다.
언제 먹냐?
어?
왜?
왔다.
왜?
왔어?
어, 감이야. 진짜 믿어봐.
몇 초 안에?
아, 몇 초까지는 아니고 <laughs> 계단 오르는 소리 느껴, 느껴지거든?
계단 소리 들었어?
한 일 분, 이 분?
지금 헥헥거리고 계셔?
어, 올 때 됐는데 왜 안 와? 느낌이 왔다고. 옆집인가?
혹시 휴지 한 번만 갖다 주시겠어요?
네, 두 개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내가 언제 시켰는지 한번 봐볼게.
그래. 그러보자.
음?
한 시간 됐다, 야.
여섯 시 삼십오 분.
한 시간 됐어.
한 시간 사 분 지났다.
어.
어,
육 분.
어, 육 분 남았다.
육 분 남았다. 육 분 안에 전, 전화해서 개지랄한다.
응.
떡볶이를 만드는데 칠십 분이 걸려요?
거기 내려온다고 그랬는데?
칠십 분 내가 너무 멀어서요.
아, 네. 아, 근데 솔직히 칠십 분 에바잖아. 만들기 제일 쉬웠어. 솔직히 곱창이 어려워, 치킨이 어려워, 떡볶이가 어려워. 곱창이 제일
솔직히
떡볶이
어려워.
말할게.
어렵지. 셋 중에.
떡볶이가 어려워. 어.
곱창이 제일 어렵지.
곱창 그냥 볶으면 끝이야.
곱창 볶는 게 어렵지.
육 분 내가
이미 만들어놓지 곱창은 지금.
타이머 해놓은 타이머 해놔.
이게 안, 안 오기만 해봐.
더 무서운 애야.
<laughs> 제일 무서운 애야, 이러면.
육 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최화정 성대모사 아니야?
안녕하세요. 최하정이에요.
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오.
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laughs> 그냥 그거.
짠!
진짜 다 왔다 이제.
짠! 진짜 이제 퍼펙트다.
오. 음.
아,
아, 난 치킨이 너무 먹고 싶었어.
난 닭이 너무 먹고 싶었어.
응.
개소름 돋아.
저 아까부터 이거 먹고 싶었는데.
음.
음.
난 진짜 먹고 싶은 거 뭐였는지 말해줘? 저 와사비의 마요.
음.
음.
진짜 먹고 싶었어.
야, 이거 식어도 맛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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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붕어빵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그니까 이거.
근데 이게 양념이 많아서 내가 못한 게 아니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이거 잠깐 치울까?
하나, 둘, 셋, B.
B.
B. B?
응.
우와, 정답.
어, 어, 다 맞췄어.
<laughs> 와, 이거.
창원이라고 해서 B.
어.
아, 그래?
어, 그 얘기 듣고 확신 들었어.
근데 왜? 나는 진짜 고민했는데.
난 C랑.
나 비씨 헷갈렸어, 나도.
어, 어.
왜냐면 C는
우선해?
난 결정했어.
아, 해봐.
하나, 둘, 셋, C.
D. 어? 너 뭐라고?
C.
C.
B, B.
D, B, C.
아!
음.
진짜?
그렇게 좋아하면 헤어지지 못하지.
쟤 헤어지면 안 되냐?
헤어지지 못하지.
근데 이실직고 할 것 같은데.
이실직고만 해.
아니야. 전 스타트.
야, 니 내 머리 따라하지 마라.
애도 저희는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나는 빠피코.
심장이 저기 있나 봐.
심장이 저 있겠니?
말해 뭐 이렇게.
혜정아, <laughs> 심장이 저기 있겠니?